이 사자는 천사라는 뜻의 글씨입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니까 다니엘이 기도하기로 작정한 첫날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셨고 천사가 그 기도 응답을 가지고 다니엘에게 오는데 공중에서 악한 천사가 그 기도 응답을 가지고 오는 천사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응답은 이미 됐는데 다니엘은 그 응답이 됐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묵묵부답입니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할 정도로 하나님 왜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까? 하면서 기도를 하긴 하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으니까 응답이 올 때까지 계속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근데 그 기도를 하는 날이 무려 3주나 걸렸다 했습니다. 3주 동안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응답을 가지고 오는 천사가 그 가로막는 악한 천사와 더불어 싸웠습니다. 그 싸움이 무려 3주 동안 계속되었다 했습니다. 얼마나 치열한 싸움이었겠습니까? 얼마나 엄청난 메시지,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응답이었으면 이 악한 천사가 죽기 살기로 그 응답을 못 받게 하려고, 다니엘이 그것을 모르게 하려고 그렇게 가로막았겠습니까? 다니엘의 그 민족에 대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온 우주에, 그러니까 전 세계 사는 모든 사람들의 이 마지막 날, 세상 끝날에 대한 이야기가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성도들이 모르게 하려고 이 악한 마귀가 그 비밀을 감추려고, 그 비밀이 성경에 못 써지게 하려고 이렇게 죽기 살기로 막 3주 동안이나 다니엘이 기도응답을 못 받도록 막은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악한 천사와 선한 천사가 싸우면은 반드시 선한 천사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천사라도 악한 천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가 버린 처소를 이탈하여서 쫓겨난 천사고, 선한 천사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능력을 계속 공급받는 천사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선한 천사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한 천사가 3주 동안 치열하게 싸운 후에 그 악한 천사를 무찌르고 다니엘에게 와서, 다니엘아, 너의 기도는 네가 기도하기로 작정한 첫날 응답되었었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밀을 다니엘에게 이렇게 다 베풀어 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그 뜻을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천사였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할 때도 모든 것을 천사가 이렇게 사도 요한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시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께 이 말씀을 주시니까 성자 예수님께서는 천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천사가 사도 요한에게 이 요한계시록을 알려주고 사도 요한은 종들에게 편지하고 이 종들은 이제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이런 순서로 메시지가 전달되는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이것은 전 세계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의 사자를 대부분 한 교회를 담임하는 담임 목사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석하면은 많이 이상해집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그 성격과도 맞지 아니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자 하면 원어로 보면은 천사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가 나오는데 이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는 이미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서 그 정체를 밝히고 있습니다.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러니까 일곱 별은 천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주로 별이 나오면은 별은 다 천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별은 천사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에서 오는 세 명의 박사가 세 명이라는 것은 나와 있지 아니한데 또 제 그 고정관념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고 해서 세 명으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세 명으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경을 계속 배워왔는데 몇 년 동안 계속 세 명의 동방박사라고 배워왔습니다. 머릿속에 그냥 그게 박혀버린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세 명이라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 명이 아닌 것을 알 수 있는 게 옛날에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 사극을 보더라도 이런 권위자들이, 부자들이 이동할 때 수많은 종들과 함께 이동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박사들 하면은 황금을 가질 수 있는 유명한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라 황금을 선물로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지들만 딸랑 3명 여행 왔겠습니까? 그들을 섬기는 수많은 종들이 그들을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멀리서 여행하니까 먹을 것을 잔뜩 가지고 돈도 잔뜩 가지고 그리고 수종드는 종들도 여러 명에서 대군단이 이렇게 이동해 왔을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박사들 일행 지어서 이렇게 나라에서 나라 국경을 지나서 이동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명 딸랑 먼 곳에서 이렇게 이동한 게 아니라 이들 식솔들, 이 박사들이 부리는 종들이 있으니까 엄청난 대군단이 이렇게 이동해서 왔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의 풍습으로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그리했는데 아브라함이 이동해도 대군단이 이동하는데 아브라함이 종 집에서 기른 종이 뭐 318명의 종을 데리고 롯이 잡혀갔다 하니까 롯을 구하러 이렇게 쳐들어가는 그런 아브라함이었으니까 아브라함이 이동할 때도 딸랑 아브라함하고 롯 두 명이서 이동한 게 아니라 엄청난 대군단이 이렇게 이동해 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듯이 이 박사들의 행렬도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이동했다는 것을 이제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하는데 저도 말을 하다 보면 동방박사 세 사람이 이렇게 말이 나와버린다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고 성경 교육을 받았었고 주입돼 있으니까, 머릿속에 주입돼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고 나서 아, 아닌데, 그거 아닌데 하고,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동방 박사들이 보고 왔던 별이 있는데 그 별도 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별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여야 정상인데 이 별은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움직여 가다가 예수님이 계신 집 위에 멈춰섰다 했습니다. 실제 별은 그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별도 천사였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했으니까 일곱 별은 다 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이 별이 천사라는 것을 이제 12장에 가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12장에 보면은 하늘에 큰 붉은 용이, 이 용은 사탄입니다. 사탄이 있는데 그 사탄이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하늘에 있는 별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 했습니다. 이게 실제적인 별이라면 지구는 없어져 버려야 됩니다. 하늘의 별이 지구와 부딪히는데 지구가 원자폭탄을 맞듯이 폭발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늘의 별 3분의 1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보면은 수천 개의 별을 한꺼번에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3분의 1은 도무지 몇만 개, 몇천 개, 몇억 개, 하늘의 별 3분의 1이라면 정말 몇억 개의 별이 지구에 부딪혔다는 건데 실제적인 별이라고 절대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별도 천사들인데 천사는 천사인데 어떤 천사인가 하면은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이 땅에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던지더라 하는 것은 장소가 이동되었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죽여버렸다 이런 뜻이 절대 아니라 하늘에 있던 타락한 천사들이 장소가 이동되어서 땅으로 내려왔다, 이런 의미로 던지더라 해서 여기에 나오는 이 별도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18장에 보면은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그래서 천사가 땅에 내려오면 땅이 환하여진다. 천사가 빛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빛나는 천사가 땅에 내려오니까 땅에서 보면은 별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을 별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이 빛나는 천사를 보면서도 그 동방 박사들 입장에서는 별을 보고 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공위성이 이렇게 날아가도 그것을 별로 보지 않습니까? 천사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땅이 환하여질 정도로 이렇게 광채를 띠고 내려오니까 이 천사들을 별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별은 일곱 사자라 했는데 이 사자가 천사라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앙겔로스라는 헬라어 천사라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별은 일곱 교회의 천사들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했으니까 여기에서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그러니까 오른손, 예수님의 오른손은 권능의 손이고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의지대로 그 천사들을 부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것은 일곱 금촛대는 교회라고 했는데 이 교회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후에 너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고 너희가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에 말씀하셨듯이 이 교회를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에 해를 옷 입은 한 여자, 이 여자도 교회를 의미하지만은 성도들 개개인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가 움직이는 것은 교회가 움직이는 것일 뿐만 아니라 성도가 움직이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아이를 배었다, 임신했다 하는 것은 교회가 배출하는 주의 종들을 말합니다. 주의 종을 배출하는 교회를 임신한 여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는 <clears throat> 1003년 반에 활동하는 두 증인들을 아이라고, 왜 아이라 하는가 하면 활동 기간이 짧기 때문에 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을 배출하는 교회를 이렇게 임신한 여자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고, 이 교회를 한 개인의 성도라고 또 말할 때는 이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해서 이 여자를 휴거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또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교회를 이렇게 동일시해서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촛대 사이에서 예수님이 거니신다 하는 것은 성도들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도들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에도 약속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너희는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성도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 요한복음 15장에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고 내가 예수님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이것을 이제 요한계시록 2장에서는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도들 안에서 활동하시는 예수님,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일곱 금촛대 사이에 거니시는 예수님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나를 잘 압니다. 귀신도 사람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뭘 하는지 다 잘 아니까 귀신은 그 사람이 지나온 과거를 귀신같이 잘 압니다. 과거는 잘 아는데 미래는 모릅니다. 미래는 하나님만 아시는 영역이니까 귀신은 사람의 미래를 절대 모릅니다. 그러나 귀신은 사람 속에 있어서 사람이 살아온 모습을 다 보고 듣고 알고 있으니까 점장이들한테 가서 물어보면 그 사람의 과거는 귀신같이 잘 알아맞힙니다. 그러니까 귀신도 사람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과거를 다 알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도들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 알고 계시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의 행위와 우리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움직였으니까 내가 뭘 하고 살았는지 다 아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그것입니다. 그리고 너의 수고와 너의 인내를 알고 내가 다 안다. 너의 행위도 알고 네가 얼마나 믿음 지키기 위하여 수고했는지, 또 핍박을 당하면서 환난을 당하면서 고생고생하면서 그렇게 수고했는지 너의 인내를, 네 수고와 인내를 내가 다 안다 이렇게 알고 있다고 말하십니다. 내 안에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지키기 위하여서 수고한 것도 안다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들을 드러낸 것을 안다 말합니다. 그리고 또 참았던 것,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인내하고 참고 수고하고 이런 모든 행위가 언제 행위였는가 하면은 이것이 처음 행위였고 이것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랑의 감격, 그 은혜의 감격으로 행하던 그 시절에 우리의 행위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니까 이제 책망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 처음 사랑이 무엇인가 하면 처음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했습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하는 것은, 행위라는 것은 열매를 말합니다. 열매. 열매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성령의 열매, 사랑, 기쁨, 화평, 오래 참음, 그리고 친절함, 선함, 그리고 믿음, 온유, 절제, 이러한 것들이 성령의 열매로 9가지 열매가 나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영접하고 또 성령 충만할 때는 이렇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면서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이 이제 점점 형식화되고 종교화되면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열매가 이렇게 사람이 그 과수원지기가 열매를 따기 전에 바람이 흔들려서 떨어져 버리는 낙과처럼 이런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하나 둘 그냥 주인의 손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떨어져서 버려지는 것, 그런 것들을 이제 타락한다 하는데, 그런 타락한 것을 다시 찾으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그 열매가 맺었으면 그 열매가 주인 손에 들려져야 하는데, 우리가 주인으로 부르는 예수 그리스도 손에 들려질 때까지 우리가 그 열매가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고 유지해야 되는데, 예수님께 그 열매가 드려지기 이전에 타락해가지고 그 열매가 하나 둘 막 나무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떨어져 나가니까 그것을 지금 책망하고 다시 그 열매를 회복하라, 그 열매를 다시 가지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 열매를 나타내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열매가 떨어져 나가니까 이제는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대신 <clears throat> 다른 것이 열리게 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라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런 열매를 통틀어서 이야기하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을 두 가지로 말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고 그것을 한 가지로 통합하면 사랑이듯이 이렇게 성령의 9가지 열매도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사랑에 대한 정의는 곧 성령의 열매와 똑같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사랑으로 다시 이렇게 나열한 것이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7절 사랑은 이러하다 하는 이야기인데, 이런 사랑의 열매가 떨어져 나가면은 그 떨어져 나간 자리에 어떤 열매가 맺히는가 하면은 육신의 열매, 육신의 소욕의 열매가 맺힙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열매가 떨어져 나간 곳에 이제 이런 열매가 맺힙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성령의 열매가 떨어져 나간 자리에 이러한 것들이 맺히니까 이러한 것들로부터 돌아서라 했는데, 이 돌아서라는 말과 회개하라 이 말이 같은 의미입니다. 회개하는 것은 돌아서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말씀하였듯이 요한계시록에서는 네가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말씀합니다. 만약 처음 행위를 가지지 아니하면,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촛대된 성도들 사이 안에 들어와서 거니셔야 하는데, 같이 성도들과 행하여야 하는데, 촛대를 옮긴다는 말은 더 이상 그 촛대 안에 내가 다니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자리가 옮겨져 버린다. 예수님께서 활동하는 그 자리가 옮겨져 버린다 하는 뜻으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곱 촛대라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 우리 안에서 거니시는 분이 되어야 합니다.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되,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라는 촛대, 나라는 금촛대 안에서 활동하고 거니시고 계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거니신다 하는 말이 어떤 말과 또 비슷한가 하면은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운행하고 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품고 있을 때, 감싸고 있을 때도 운행하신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운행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히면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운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촛대 사이를 거니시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니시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은 그 말씀대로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됩니다. 말씀대로 기도를 하게 되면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내 속에서 거니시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혔을 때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어디 있는가 하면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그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니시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에 따라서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거니시는 상태가 되어야 기도를 하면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거니시는 상태가 안 돼버리면, 그러니까 촛대가 옮겨져 버리면은 모든 것이 다 헛것이 돼버립니다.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것은 예수님이 거니시는 상태가 안 되니까 기도를 해도 기도 응답이 없고 신앙생활에도 기쁨이 없고 성령의 열매가 안 맺히고 이건 허울 좋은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촛대가 옮겨져 버린 사람이 결국이 무엇인가 하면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그런 사람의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